당신의 꽉 잡은 손 놓지 마요. 네가 그립단 말하면 좀 더 안아주고 보고 싶단 말하면 네 옆에 있을게. 변치 말고 그대로 있어줘. 내 곁에 있어줘. 길 잃은 나에게 제목이 돼준 너 아낌없이 해줄게. 바보 같은 나의 모습이라도 우리의 적은 가사의 시작은 너였으면 해. 노래 제목은 이 노래가 끝나더라도 우리 꿈을 담은 얘기들은 끝나지 않게. 아스라이라도 너에게 내 목소리 닿기를 바래. 너여야만 해.
아, 잠시만요. 이 노래 제목은 네가 작곡하라고요?
우리가 채울게요.
나는 미안해. 내가 귀가 잘못 들었어. 이 노래 제목은 너네가 작곡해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래서 찾은 건데 미안해요.
우리가 채울게요.
아니, 미안합니다.
네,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 7주년에 발표한 저희의 진심을 담은 곡이었죠. 노래 제목이었는데요. 네, 이 곡은 좀 특별해요. 저희가 다 같이 가사를 썼는데 이 가사를 쓰게 된 뭔가 독특한 의도가 있었어요. 저희가 러브들에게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편지처럼 썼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렇게 잘 가사로 만들어서 곡으로 발표하게 됐습니다. 네.
진짜 앞으로도 이제 저희 마음을 더 잘 전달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진짜 할 말이 있긴 한데 분위기가 약간 좀 그런데. 근데 왜 자꾸 저한테만 이런 멘트 시키는 거죠?
우리들 중에 제일 큰 형입니다.
그래요? 네, 다들 이제 아는 진짜 그 말 이제 할 때가 왔습니다. 알죠, 여러분? 뭐 마음은 전혀 그렇진 않지만 네, 그냥 읽어볼게요. 네, 진짜 읽어볼게요. 자, 러브들, 이렇게 달리다 보니 벌써 마지막 인사를 드릴 때가 왔습니다. 네.
진짜 읽었네요.
아, 진짜 읽었어요. 네. <laughs> 그러게요.
네, 저희도 너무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끝 마무리는 제대로 해야 되니까 한 명씩 인사드릴까요?
네. 아니야. 아, 그거 하면 안 돼요. 네, 맞아요. 제가 연습생 때 이 공연장에 공연을 보러 왔었어요. 다른 선배님이 하시는 공연을. 네. 근데 그때까지는 뭔가 그냥 연습을 그냥 해야 되니까 하고, 그냥 누가 시키니까 하고 약간 그랬던 것 같은데, 근데 그 선배님들 여기서 공연하시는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리고 뭔가 처음으로 아, 나도 저기에 서면 너무 좋을 것 같다. 설 수 있으면 좋겠다. 라고 생각이 든 장소가 여기예요. 네. 그래서 뭔가 저희가 이 공연장에서 저희끼리 공연을 하고 싶었는데, 네, 7년 걸렸습니다. 드디어. 네, 너무 좋네요. 진짜. 아, 이거 노래 꺼야 돼. 아, 네.
네. 진짜로 저희 5명이서 이렇게 큰 공연장을 그리고 러브분들과 같이 멋있게 채울 수 있는 게 너무 꿈 같기도 하고요. 네. 네, 그냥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너무 행복합니다. 네. 저희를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사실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될까 멤버들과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아까 공연을 하다가 눈물이 진짜 났는데 눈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얘기를 좀 하고 갈까 합니다. 저희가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보낸 시간이 굉장히 눈 깜짝할 새 지나갔어요. 그리고 저희 5명이 다시 함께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1년 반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뉴이스트에게 그리고 각자의 멤버들에게 너무나 소중했던 잊지 못할 그런 추억이 되었어요. 길다면 길고 이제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그 안에서도 저희는 너무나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우리 뉴이스트가 다시 이 자리에 함께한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진짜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도 없고 저희가 단 한 번도 망설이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 5명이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것 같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5명을 이렇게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공연장을 이렇게 꽉꽉 채워주셨는데요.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부탁드리고 싶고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러브분들이라고 불러도 될까요?
러브들 사랑합니다.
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정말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러브분들 저희 뉴이스트처럼 정말 사이좋게 서로 행복하게 우리 함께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약속! 약속하는 거다! 진짜죠? 고마워요.
네, 이렇게 5명에서 무대에 서는 게 너무너무 오랜만이어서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도 정말 너무 설렜어요. 너무 설레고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랬었는데 종현이가 말한 것처럼 2년 정도 각자의 위치에 있을 때 제가 우리 애들 무대를 봤을 때 너무너무 멋지고 너무너무 자랑스러웠어요. 무대에서 빛나고 있는 우리 애들 너무 멋졌고 자랑스러웠고, 네, 근데 시간이 흘러서 또 오늘 이렇게 그 멋지고 자랑스러운 우리 멤버들과 이렇게 5명에서 무대에 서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. 지금까지 너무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과분하게도 행복한 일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 과분한 사랑을 다 담기에는 제가 좀 부족한 사람이었나 봐요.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더 큰 사람이 돼서 더 큰 사랑으로 여러분들, 러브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, 보답할 수 있는 그런 뉴이스트 민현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어떻게 제 오늘 마지막이네요, 오늘. 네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, 형.
네, 이런 큰 무대 공연장 꽉 채워주셔서 너무 <clears throat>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번 공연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. 네. <laughs> 네, 어떤 모습이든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<clears throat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백호의 꿈을, 또 민기의 꿈을, 아론 형의 꿈을, 민현이의 꿈을, 저희 뉴이스트의 꿈을 러브들이 같이 꿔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이 공연을 보고 계시는 우리 한상수 대표님, 그리고 이 공연을 준비하시느라 많이 고생하신 여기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저희가 <laughs> 사진을 찍어야 돼요. 근데 부어서 나오진 않겠지?
네, 사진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요. 갑자기 뭐야?
자, 러브들도 사진 찍을 준비하시고요. 오늘을 기념할 수 있게 사진 찍을게요.
가혹하다.
우리 앉아야겠다.
잘 보이나요? 네.
다 같이 포즈를 맞출까?
하나, 둘, 셋 하면은 포즈 맞추자고?
어떻게 할까?
뭐 할까? 와,
와, 아, 러브들은 포즈를 못하겠네.
저기 뭐 써있어요.
참 많이 보고 싶었어.
참.
<laughs> 우리는 러브니까 하트 하자, 하트.
감사합니다. 하트 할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하트 할게요. 자,
네.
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한 번 더 러브들 사랑해 할까요?
자, 하나 더 찍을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
러브들 사랑해.
러브들 사랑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,
와.
뭔가 이벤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뭐지? 아닌가? 뭐야?
고가 뭐예요?
이게 뭐예요?
거기 높은데. 와.
<laughs> 감사합니다.
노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지금 랩 하시는 거예요?
랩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
우리 러브분들이 뉴이스트를 했어야 돼.
와, 우리 러브들 진짜. 와, 진짜 러브들은 못하는 게 없으시네요. 랩도 해주시고 나 감동받았잖아요.
진짜 감사해요.
네.
목소리 잘 들었어요.
진짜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너무 고마워요.
오늘도 러브분들의 예쁜 목소리 들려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네.
이제 저희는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려야 하는데요. 마지막 무대는 이제 러브들과 신나게 놀 수 있는 곡들로 준비를 했습니다. 러브들 같이 즐겨주실 거죠?
네, 진짜 이 노래들은 정말 오랜만에 들려드리는 노래예요.
진짜 오랜만이에요.
네, 진짜 오랜만인데, 아, 민기야, 너 괜찮겠어?
진짜로.
아, 누가 우리 민기 서럽게 놀렸어요. <laughs>
아, 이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, 다음 곡이.
자, 마음을 추스리고.
마음을 추스려야 돼. <laughs> 러브들 다 울렸어요.
자, 마지막이니까 다 같이 신나게 재밌게 잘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됐죠? 준비됐죠? 노래 주세요.